안녕하세요. 강남역에서 아름다운 여성의 건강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는 산부인과 전문의 이혜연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소음순 수술 및 회복 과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소음순 모양은 얼굴 모양이 다 다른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내원하시게 되면 영상 촬영 후에 디자인 상담에 들어갑니다. 상담 시간은 약 삼십 분 정도 소요되는데요. 상담하시면서 본인과 가장 유사한 소음순 수술 전후 사진을 확인시켜 드리고 환자분이 가장 원하는 모양과 유사한 모양으로 수술 후 모양을 결정하시게 됩니다. 마취는 수면 마취와 국소 마취를 병행해서 하게 되고 수술 시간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. 회복실에서 한 시간 휴식 후 퇴원하시게 됩니다. 특히 소음순의 신경 분포가 민감하신 분들은 특별히 무통주사 성분을 소음순에 주입시켜 통증을 최소화시켜 드립니다. 소음순 수술 당일은 얼음찜질 하시면서 잘 쉬시는 게 좋고요. 수술 다음 날까지는 약간의 불편감이 있을 수 있으나 그 다음 날부터는 통증이 많이 감소하셔서 일상생활이나 직장생활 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일주일 정도 좌욕을 권장드립니다. 당일에 오셔서 당일 상담하고 수술하고 바로 당일날 퇴원 가능합니다. 이 모든 과정은 세 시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. 미리 예약을 하실 때 당일 상담과 수술을 원스톱으로 하신다고 말씀하시면 수술 스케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또 집이 지방이시거나 해외이신 경우에는 소음순 수술이 결정이 쉽도록 홈페이지에서 미리 소음순 수술 전후 사진 참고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. 소음순 수술 당일, 소음순 수술 후 일주일 후, 한 달 후 이렇게 세 번 방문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. 수술 후에 일주일 후에 내원하시게 되면 매몰로 봉합하고 녹는 실을 사용하기 때문에 실밥을 제거할 필요는 없지만 위아래 끝부분만 잘라드립니다. 단 집이 지방이시거나 해외이신 경우에는 실밥은 관리하러 오시지 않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소음순 수술 후 한 달 후쯤 집이 지방이신 경우에는 편하실 때 아무 때나 오셔도 되는데요. 내원하셔서 소음순 미백 레이저를 해드리고 소음순 색깔 교정과 흉터 예방, 그리고 피부결 개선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번에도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의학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